자, 한 마리 왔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자, 한 손으로는 릴링을 하고 한 손으로는 휴대폰을 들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까지 왔노? 빠졌나? 잠시만요. 지금 물이 다 빠져가지고 뭐가 달려 있습니다. 강제 집행해야 될 것 같아요. 붙었다. 잠깐만. 아이고, 크진 않네요. 크진 않습니다. 드롭봉. 우와. 드롭봉. 네, 두 번째 무늬가 왔습니다. 자, 두 번째. 네, 이번에도 한 손으로 릴링하고 한 손으로 낚싯대를 잡고 휴대폰을 켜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크지는 않아요. 사이즈 크지는 않는데 두 번째 무늬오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오는 거 보이죠? 자, 한 손으로 릴링을 하다 보니까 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무늬오징어. 자, 사이즈가 크진 않네요. 자, 두 번째. 오차! 아이고, 이거는 계란 정도 됩니다. 계란. 계란 정도 되겠네요. 크진 않네요. 아니, 계란, 아이고, 감자인데요. 계란이 아니고 감자입니다. 아, 감자 사이즈. 자, 두 번째 무늬오징어 감자 사이즈 한 마리 했네요. 자, 세 번째. 지금 한 30분도 안 됐습니다. 한 20분 만에 지금 세 번째 무늬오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이죠? 집어등 쪽으로. 자, 요것도 크진 않네요. 자, 세 번째 무늬오징어. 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자, 자. 야, 이것도 그냥 겨우 감자. 예, 겨우 감자 사이즈네요. 세 번째, 애기보다 조금 큰, 자, 세 번째 무늬오징어 나왔습니다.
자, 네 번째 무늬오징어 또 왔습니다. 와, 오늘 무슨 날입니까? 요건 사이즈가 조금 됩니다. 힘을 좀 쓰네요. 자, 네 번째 무늬오징어. 자, 멀리서 왔습니다. 멀리서. 아직 안 떴습니다. 자, 이제 보이네요. 아, 예. 그렇게 크진 않네요. 자, 이것도 감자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으이, 붙어, 붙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예. 자, 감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감자입니다. 다 요만한 사이즈네요. 네 번째 감자. 아, 사이즈 큰 놈으로 한 마리 왔습니다. 지금 드래그는 안 차는데 꾹꾹 박습니다. 다섯 마리째. 다섯 마리째 무늬오징어. 자, 멀리서 오고 있네요. 사이즈가 조금 됩니다. 큰 감자 정도 될라나? 자, 큰 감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큰 감자. 오, 큰 감자 정도. 자, 큰 감자. 고구마 될라나? 자, 고구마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 괜찮네요. 다섯 번째 무늬오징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자, 멀리서 완전 캐스팅 해가지고 거의 끝에서 왔습니다. 아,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완전 장타해서 왔습니다. 자, 오고 있습니다. 보이나 모르겠다, 카메라에. 아, 사이즈는 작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아이고, 조그만한 열쇠고리 한 마리 왔네요. 열쇠고리 6마리째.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좀 됩니다. 자, 한 마리 더 왔는데 요거는 사이즈 좀 되네요. 조류 때문에 크게 느껴지나? 조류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크게 느껴집니다. 멀리서 장타에서 왔습니다. 자, 드래기 쭉쭉 풀리는데, 저기 멀리서.
오! 오!
자,
어이구! 무엇입니까? 아닌데? 아, 고기만? 아, 오징어다. 무늬오징어다. 무늬오징어야.
자, 고구마 사이즈 한 마리 추가. 자, 오늘 남해 가인포 방파제에서 새벽 4시 반부터 지금 7시 반입니다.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네요. 6마리인가 7마리인가. 새벽 4시 반에 도착했으니까 한 2시간 반 정도 했겠죠. 자, 오늘 잡은 무늬오징어입니다. 한 마리 죽었네. 아, 한 마리 죽어버렸네요. 자, 2시간 정도 만에 고구마 2마리. 아이고, 한 놈 고구마 한 마리는 죽어버렸네요. 감자 4마리, 열쇠고리 한 마리. 자, 오늘 요렇게 둘, 넷, 여섯, 7마리 잡았네요. 리비에라 피싱의 이네오스 S772. 자, 야마시타 모에모에 그린으로 둘, 넷, 여섯, 7마리 2시간 반 정도 만에 잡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